S-OIL은 3월 22일 서울 마포본사 사옥에서 제47기 정기 주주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주총회는 재무제표 승인, 이사 선임 외에 정관 개정을 통해 사업 목적에 수소, 탄소 감축 및 바이오 연료 등을 신설했습니다. 이번 주주총회에는 코로나 상황을 감안하여 전자투표 시스템 등을 통해 주주가 직접 참석하지 않아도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주주 권리를 강화했습니다. S-OIL이 조달청 유류공동구매 신규 사업자로 선정되어 올해 4월부터 3년간 계열 주유소를 통해 전국 공공기관에 차량용 연료 등 석유 제품을 공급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향후 3년간 물량 기준 약 4억 8천만 리터, 판매 금액으로는 6,800억 원의 판매 증대가 예상됩니다. 또한 네이버와 제휴를 통해 네이버 지도 앱에서 협약 주유소 위치, 할인 단가, 편의시설 검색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S-OIL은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이 주관한 2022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 평가에서 6년 연속 정유산업 부문 1위와 4년 연속 올스타 30에 선정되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신규 석유화학 복합시설 운영 안정화를 이루고 2021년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높은 수준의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차별화된 고객 중심의 마케팅 활동을 펼친 것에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S-OIL은 지난 17일 경기도 고양시 통일로 일품주유소에서 사회 취약계층에게 운영권을 무상으로 지원하는 햇살나눔 편의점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햇살나눔 편의점은 유휴공간 활용이 가능한 주유소에 이마트 24와 공동 후원으로 편의점을 개설하고 한부모 가정, 이주 여성, 화상 피해자 등 경제 취약계층에 5년간 운영권과 수익금을 제공하는 지원 사업으로 향후 전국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